어유, 어서 와.
뭐야?
아이고.
얼굴 까먹을 뻔했다.
못 받아왔니?
여기요.
여기요.
사과랑 다 얻어왔어요.
네.
소개해줘, 소개.
그래. 브리핑 해봐.
브리핑 해봐. 브리핑.
이거는 계란이고.
청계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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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다음에
이거는 상추.
그다음 좋아, 또.
이거는 아, 달래.
달래구나. 파처럼 생겼다.
하고 이거는 민들레.
민들레 그 이파리.
민들레도 먹어요?
그럼.
민들레 이파리.
이거는
김치랑 미나리.
이게 미나리 김치야?
미나리.
그다음에
사과 이거.
아니, 두 분이 가셨는데 이 마을에서 저거밖에 못 갖고 오셨다고요?
마을이 몇 가구 안 돼.
<laughs> 몇 가구 안 돼. 몇 가구 안 돼.
수고했어. 근데 너네 마을 받을 때 저기
노래 몇 곡씩 불러주세요.
아, 진짜?
네.
고생했네.
얘네 노래도 많이 불러줬대.
진짜로?
받아오느라고.
고생했다.
그러면은 형님 이 반찬이면은 너 뭐 먹고 싶어?
김치에다가
된장찌개 같은 거에서.
얘네 김치 막.
비빔밥.
비빔밥.
네, 뭐 나물이랑 김치.
그래, 반찬도 많지 않으니까
참기름이랑 계란이랑 섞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.
형님 하루 정도는 고기 안 먹는 것도 좋아요. 입고 와가지고.
그럼.
맞아.
아, 여기 와서 고기를 못 먹는구나.
아, 고기 구워 먹으면 맛있는데, 그죠?
응? 닭고기라도 먹을 줄 알았는데.
형님, 오늘 요리 그러면 어떤 걸?
일단 재료가 풍부하지 않으니까 나는 그 달래를 갖다가 깨끗하게 손질해가지고 양념장을 만들어가지고.
달래 비빔밥?
그렇지. 간단하게 먹자 우리가.
그리고 나물 무친 것도 가져왔고 상추 씻어서 고추장에다가 상추 쌈에서.
예, 그러시죠, 그러면.
김치에다 그렇게 먹는 게 최고.
아, 최고집니다. 그래 오늘 달래 간장 비빔밥.
밥해?
우와.
달래 간장 비빔밥. 아.
달래를 내가 깨끗하게 손질을 해야 돼, 지금부터.
그래요? 예.
새끼들 키우느라고 굉장히 힘든 거야. 응? 표정 봐봐. 아이고, 아이고, 사랑스러워.
다 먹어.
얘 키우느라고 얼마나 힘들겠어.
야, 지유야.
네?
야, 민호도 일로 와봐. 니네도 일로 와봐. 일단 이거 우리가 저녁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니냐.
네. 까라고요?
이거 큰형님이 하는 걸 잘 네 보고 따라서 해.
네. 네.
여기 그렇지.
팥 까는 것처럼 하면 되잖아.
이거 못 먹는 거야. 이 대는.
그러면 이거 밥하고
여기다 밥을 다 먹을 수 있을까?
다 먹어요.
까뜨가면? 못 먹지.
모자르면은 해.
부족하실까 말아서.
얼마나 해야 돼요?
다 버. 다 버. 됐어, 이제.
나 그 밥 잘해. 쌀 물도 잘 맞추고 내가.
아,
흰쌀밥이네. 이게 몇 인분 한 건가?
모르겠어요. 더 넣어야 될까요?
밥을 많이 해야 할 텐데. 조금만 더 해볼까 그러면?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
더 넣어요? 쌀 더 넣어요?
좀 더 넣어봐, 더 넣어봐. 가마솥밥이 맛있는데. 네. 근데 동생아, 여기까지 왔는데 전기 밥솥에다 밥을 한다는 걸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가마솥 밥을 좀 해서 먹었어.
예. 네. 가마솥밥은 제가 진짜 많이 해봤는데 와, 이 가마솥이 지금 불이 붙어 있는 상태라서
장난 아니야, 이거. 지금 너무 뜨거워.
식혀놔야 돼.
아, 달군 상태에서는 밥을 못 하는 거야?
못해.
열이 나 있는 상태에서 물을 넣어버리면은 밥이 금방 다 타버려요.
타버려, 쌀이.
그러니까 다시 해서 불 떼서 마치고 뜸 들일 때 불을 빼야 돼요.
타버린다고. 아, 우리 상식으로는 뜨거우니까 바로 밥 빨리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안 되는구나.
예. 아, 그거랑은 전혀 달라요.
밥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그래, 진성이보다 하라고.
근데 저것 때문에.
형님 달래장도 해야 되는데 무슨 밥을 하세요?
아, 그거 내가 같이 할게, 같이.
근데 형님 몇 시에 완성되냐가 중요하지.
지금부터 이제 쌀 갖다 주면 바로 뭐 한 40분?
쌀은 준비됐어. 근데 저 솥이 식어야 된다잖아.
아니야. 이거 그런 게 아니고. 아, 지금 이제 여기다 하면 돼.
자,
오케이.
아니, 못한다는 게 없이 그냥 하겠다잖아. 그러면 얼마나 멋있어.
너무 열이 많아가지고 그게.
아.
그럼 요놈만 닦으면 돼.
아니, 이 불로 밥을 할 수 있다고? 지금?
아, 얘 불 떼면 돼.
지금 뭐 필요해요?
아, 물.
물?
찬물. 팝콘이 아까 타가지고 여기가 지금 까만 이게 바닥에.
아, 탄 게야.
안 되죠?
아니야.
아까 가마솥 들고 가서 수세미를 한번 싹 닦아가지고 새로 올려놓으려고 그런 거거든요.
아니, 여기서 닦아도 돼.
누구 말이, 수근이 말이 맞은지 진성이 말이 맞은지 모르겠어.
자, 물 불까요?
네.
우와.
일단 물을 좀 식혀야 돼. 됐습니다. 됐어.
됐어요?
됐어, 됐어.
이거 둘이서 들을 수 있어?
네. 저희가 들어드릴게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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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물 가져오세요.
빨리 빨리 합시다. 천천히, 천천히.
<laughs>
얘들아, 얘들아.
뭐요? 하나, 둘, 셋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됐어.
우와. 수고했어. 수고했어.
이거 넣고 그냥 끓이면
이대로 여기 딱 넣으면 되는 건가?
아니, 여기 이거.
아니지. 이 솥을 일단 솥을 정리를 해야 돼.
솥이 정리가 안 돼가지고요.
솥을 정리를 해야 돼. 자. 자. 자, 이거 가져가시고 물.
자, 저.
우와, 힘세다.
어디다 버려요?
잘했어. 저기 하수구에 버리고.
아니, 진성 선생님은 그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강진 선생님은 물 한 방울도 안 묻히시고 저희보다 더 열심히는 안 하니까 조금 얄미웠습니다.
찬물 떠올까?
네, 찬물. 찬물 여기다 떠주세요. 여기 다 부어버리세요. 됐어, 그만. 응, 됐어, 이 정도. 다 식을 대로 다 식었어.
야,
체력이 진짜 좋으시다.
와, 하는 게 다르네.
이거 한 번만 닦아내면 돼. 야, 이제 됐어. 맑은 물이 됐어. 됐어. 아, 이 정도면 이제 된 거야.
깨끗하잖아, 솥이 이제.
와.
와.
그렇지?
그렇지. 자, 됐지?
들어요?
오케이, 마지막.
쇠솥을 만드셨어요. 숫장인.
됐어. 오케이.
와, 진가마, 진가마.
빨리 와.
잠깐만.
아니, 여기 버리면 돼, 여기. 물 더 가져와요?
물 더 가져와요?
하.
물 필요 없어. 물 필요 없어. 혹시 모르니까 여기 놔두려고.
저 8살 때 시작했는데 네, 한 8, 9살 정도에 저는 한 3살 본격적으로 한글 못할 때부터 시작해서.
8살에? 아, 진짜?
뭐 먹어요?
밥 위에다가 감자 고구마 넣으면 안 돼요?
밥에다가.
밥 위에다가 감자 고구마.
지금 씻어야겠다. 설거지 할 거 있으면 불러주세요.
설거지 도와줄 거야?
아, 설거지 저 진짜 잘해요.
진짜? 아, 나 감자는 닦을 줄 모르는데.
이게 뭐지?
잘했어.
뭐죠?
버터 안 지워지지? 여기 그냥 올려놔 그냥.
저 할 수는 있는데 이거
근데 그 피까지 났는데 왜 숨기려고 했어?
왜냐면 선생님들이 또 저한테 또 걱정을 해주실까 봐, 또 그리고 또 할 일을 또 멈출까 봐, 그래서 좀 걱정되지 않게 좀 숨기려고 했습니다.
저 야채 씻고 있을까요?
야채, 상추 씻어가지고 여기 예쁘게 하나씩 놓으면 되겠다.
네. 네.
아, 씻었어요? 응, 일로 와. 야, 여기 안에 넣어. 이거 물 줘. 줘봐, 줘봐, 줘봐.
아이, 뭐 흙 같은 게 졌네 이게. 봐봐. 봐봐, 뭐 손에도 젖고 뭐 다 젖어.
여기 내 자리. 잠깐만 줘봐. 비켜봐. 다 젖는 거야.
봐봐, 뭐 손에도 젖고.
비켜, 다 비켜, 다 비켜.
피나?
아니, 손에도 젖어, 흙이.
보자, 너 손 대봐. 손 보여줘. 펴봐.
아, 여기 까진다. 야, 한번 물어봐. 내가 말할게.
괜찮아, 근데. 괜찮아.
민호 뭐 했는데?
얘 까졌어요. 까진 것 같은데.
왜 뭐 하다가?
몰라요.
봐봐.
아니, 그냥.
뭐 했어, 너? 붙일까? 앉아봐, 앉아봐, 여기 앉아. 봐봐. 뭐 하다가 다쳤어?
물통? 저기다가.
물통? 봐봐. 어디지? 여기네, 여기. 여기 살짝 긁혔지, 그지? 이거 한번 닦아? 좀 따가운데 이거 괜찮아?
안 아픈데?
안 아파?
네.
잘 참네.
아니, 안 아파요.
안 아파?
네.
민호 지금 몇 학년이야?
4학년.
4학년이라 안 아픈가 봐. 그러면 물 닿지 마, 지금은.
네.
물 만지지 마.
네.
이따 씻을 때는 상관없어.
감사합니다.
불편하면 빼도 돼.
네. 저를 치료해준 수빈 누나한테 너무 고맙고, 그리고 또 할 일을 또 멈춰줘서 또 미안하고 또 고맙습니다. 수빈 누나한테.